거대한 공룡이 죽을 때 비명을 지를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현실은 영 데시벨, 아주 조용히 그저 거칠던 숨소리만 툭 하고 끊길 뿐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이천이십육 년 인천, 대한민국 경제의 압축 성장을 상징하던 거대한 공룡, 현대제철 인천공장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연간 팔십만 톤, 아파트 수십만 채를 지을 수 있는 그 엄청난 양의 철근을 토해내던 설비가 전원이 꺼진 채 차가운 고철 덩어리로 변해버렸습니다. 공장 안은 무서울 정도로 고요합니다. 평소라면 귀마개 없이는 서 있기도 힘들었을 굉음이 사라진 자리엔 차가운 바람소리만 맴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 거인을 죽였는가? 누군가는 중국을 탓하고 누군가는 경기 침체를 탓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이 공룡은 타살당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뇌를 정지시키고 심장을 멈추는 존엄사를 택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공장 하나가 문을 닫은 흔한 폐업 스토리가 아닙니다. 투쟁하면 쟁취한다, 뭉치면 산다고 믿었던 낡은 신념이 돈 안 되면 떠난다는 냉혹한 자본의 논리 앞에서 어떻게 처참하게 박살났는지 보여주는 이천이십육 년의 잔혹동화입니다. 지금 굳게 닫힌 녹슨 철문 뒤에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간을 약 일 년 전, 이천이십사 년 겨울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때 이곳의 분위기는 지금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노조원들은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겼다. 공장 폐쇄를 막아냈다. 그들은 서로 얼싸안으며 승리의 건배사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마신 건 축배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일자리를 영원히 날려버릴 독배이자 파멸을 앞당길 자폭 버튼이었습니다. 연봉 일억을 받던 철의 귀족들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수입 영원의 백수로 추락했는지 그 기가 막힌 자멸의 연대기를 팩트로 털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당시 현대제철 포항 이 공장의 상황은 의학적으로 말하면 뇌사 상태였습니다. 가동률이 고작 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쉽게 말해 백 시간 돌릴 수 있는 기계를 딱 열 시간만 돌리고 나머지 아흔 시간은 비싼 산업용 전기세만 태우면서 놀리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공장을 돌리면 돌릴수록 현금이 불타 사라지는 말 그대로 돈 먹는 하마였습니다. 경영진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계산기를 두들겼습니다. 이대로는 다 죽는다. 이 공장 문을 닫고 설비를 매각하자. 썩은 살을 도려내야 본체가 산다. 이것은 악덕 자본의 횡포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지극히 상식적인 손절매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노조가 등장합니다. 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회사가 어려우니 고통을 분담하겠습니다 라고 했을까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관광버스를 대절해 서울 양재동 본사로 쳐들어갔습니다. 도로에 드러누워 출근하는 임원들의 차를 막아서고 회장 나와라, 내 밥그릇 건드리지 마라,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들의 요구사항 듣고 나면 기가 찹니다. 이미 평균 연봉 일억 원을 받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노동자인 그들이 내건 조건입니다. 첫째, 고용 세습. 내 자식도 우선 채용해달라. 이거 현대판 음서제입니다. 요즘 청년들은 편의점 알바 자리 하나 구하기도 힘들어서 난리인데 자기들은 자식 일자리까지 찜해놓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나올 소리입니까? 둘째, 정년 연장. 법적 정년 육십 세도 모자라니 육십오 세까지 이 연봉 그대로 받으며 다니게 해달라는 겁니다. 회사는 젊은 피를 수혈하고 싶어도 고인물들이 자리를 안 비켜주니 방법이 없습니다. 셋째, 성과급 잔치.
회사가 적자가 나서 죽겠는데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적자는 니들 경영진 탓이고 나는 내 몫을 챙겨야겠다는 논리죠. 이건 마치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에서 선장 멱살을 잡고 내 객실 침대 시트를 최고급 실크로 안 바꿔주냐고 시위하는 꼴이었습니다. 배가 가라앉으면 일 등석이든 삼 등석이든 다 물고기 밥인데 말이죠. 더 비극적인 건 그 떼법이 통했다는 겁니다. 선거철이 다가오자 표가 급한 지역 정치인들이 가세했습니다. 지역경제 죽는다, 상생해라 라며 회사를 압박했죠. 결국 회사는 백기를 들었습니다. 폐쇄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노조는 환호했습니다. 포항의 고깃집마다 승리의 건배사가 울려 퍼졌습니다. 역시 뭉치면 산다. 우리가 자본을 이겼다. 그들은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자신들이 벼랑 끝에서 일자리를 지켜냈다고요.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자신들이 불타는 건물 안에서 유일한 탈출구였던 비상문을 스스로 용접해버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승리는 파멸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이었습니다. 노조가 승리에 취해 샴페인을 마시던 그 시각, 공장 담벼락 밖에서는 진짜 괴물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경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부동산 거품이 터졌습니다. 헝다, 비구이위안 같은 공룡들이 쓰러졌습니다. 중국 전역의 아파트 건설 현장이 멈췄습니다. 그러자 철강이 필요가 없어졌죠. 중국 내에 쌓인 악성 철강 재고가 얼마나 됐을까요? 무려 일억 톤이었습니다. 미국 전체가 일 년 동안 만드는 양보다 많은 이 엄청난 쇳덩어리들이 갈 곳을 잃었습니다. 중국 정부와 기업들은 이 악성 재고를 처리하기 위해 바로 옆집인 한국으로 밀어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건 정상적인 수출이 아니었습니다. 일종의 덤핑 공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걸 철강계의 알리익스프레스라고 부릅니다. 가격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말 인천항에 들어온 중국산 후판 가격은 톤당 칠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반면 현대제철이나 포스코가 만든 국산은 팔십오만 원이 넘었습니다. 톤당 십오만 원, 비율로 따지면 약 이십 퍼센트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피에프 위기로 부도 직전인 한국건설사 사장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중국산? 품질 나쁘지 않습니다. 옛날 중국산이 아닙니다. 앉은 자리에서 재료비를 이십 퍼센트나 아낄 수 있는데 애국심으로 비싼 국산을 쓰시겠습니까? 당연히 중국산을 씁니다. 내가 죽게 생겼는데 애국심이 밥 먹여줍니까? 결국 한국 건설 현장의 철근 열 개 중 여섯 개가 중국산으로 도배됐습니다. 한국 시장은 중국산 저가 공세에 완전히 잠식당했습니다. 사실상 식민지가 된 겁니다. 현대제철 포항공장과 인천공장은 이미 이때 응급실에 실려온 산소호흡기만 달고 있는 환자였죠. 그런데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보호자라는 노조는 의사인 회사의 멱살을 잡고 보너스 내놔라, 정년 늘려라고 소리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얼마나 기괴하고 소름 돋는 블랙 코미디입니까? 승리의 파티는 딱 육 개월 갔습니다. 경제학에는 감정이 없습니다. 시장은 냉혹합니다. 억지로 공장문을 열어놨다고 해서 팔리지 않는 철근이 팔리는 건 아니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심판의 날이 왔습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완전히 박살나면서 아파트를 짓지 않게 되자 철근 수요가 삼 년 만에 삼십육 퍼센트나 증발했습니다. 재고는 산처럼 쌓였고 더 이상 둘 곳도 없어서 공장 마당에 쌓아두다 못해 도로까지 침범할 지경이었습니다. 결국 회사는 다시 칼을 뽑았습니다. 이번에는 협상이 아니었습니다. 통보였습니다. 무기한 가동 중단, 그리고 노조가 가장 두려워하던 그 말, 무노동 무임금. 이 무노동 무임금이라는 단어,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해고가 아닙니다. 자르지는 않습니다. 너희가 원해서 공장 문은 안 닫았어. 약속 지켰어. 근데 일감이 없어서 기계를 못 돌리네. 미안하지만 일 안 했으니 월급은 영원이야. 법적으로 문제 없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스물네 시간 돌아가던 용광로가 꺼졌습니다. 공장 안에는 기계 소리 대신 적막만이 감돌았습니다. 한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땀을 흘리며 일하던 그 뜨거운 현장이 이제는 패딩을 입어도 뼛속까지 시립니다. 출근은 했지만 할 일이 없는 노동자들은 휴게실에 앉아 멍하니 티비만 보거나 스마트폰으로 반토막난 주식 계좌만 들여다봐야 했습니다. 휴게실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누구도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일 년 전 우리가 이겼다고 소리치던 그 기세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을 겁니다. 자신들이 싸워야 할 대상은 회사가 아니라 공장 문 밖에서 몰려오던 수요 실종이라는 거대한 쓰나미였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떼를 쓰면 통하던 시절, 목소리 크면 이기던 시절이 막을 내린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아, 노조 때문에 현대제철이 망했구나. 한국 철강산업이 끝났구나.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회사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은 늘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노조가 포항에서 밥그릇 싸움을 하고 있을 때 경영진은 조용히 손절과 환승을 감행했습니다. 그들은 계산기를 두들겼습니다. 한국에서 노조 비위 맞춰가며 중국산과 경쟁하는 싸구려 철근 만들어봤자 답이 없다. 여긴 접자. 대신 돈 되는 시장으로 가자. 그리고 그 돈 무려 칠조 오천억 원, 달러로 오십팔억 불을 들고 어디로 갔느냐? 바로 미국과 인도입니다. 현대제철은 미국 조지아주의 최첨단 제철소를 짓고 있습니다. 그곳은 한국과 다릅니다. 산업용 전기료가 훨씬 싸고 무엇보다 강성노조 리스크가 없습니다. 게다가 현대차 전기차 공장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제 돈 안 되는 아파트용 철근 대신 비싼 전기차용 초고장력 강판을 만들어 달러를 벌겠다는 겁니다. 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구 십사억의 거대 시장, 폭발하는 자동차 수요를 잡기 위해 현지의 공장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한 자본의 움직임입니다. 결국 노조가 내 밥그릇 건드리지 마 라며 한국 공장이라는 껍데기를 붙들고 늘어지는 동안 회사는 밥상 자체를 통째로 들고 해외로 이사가버린 겁니다. 자본은 국경을 넘었고 텅 빈 공장에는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 노동자들만 남겨졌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글로벌 피벗이라 부르고 노조는 이것을 배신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배신당한 건가요? 아니면 자초한 건가요? 그렇다면 남겨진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승리감에 취해 있던 그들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인천공장마저 오십 퍼센트 폐쇄가 결정되면서 포항과 인천은 이제 미국의 피츠버그를 닮은 한국판 러스트벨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포항 인구는 심리적 저지선이었던 오십만 명이 무너져 사십팔만 명대로 추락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다 떠나고 노인들만 남았습니다. 공장 앞 삼십 년 전통의 철강식당 사장님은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작년에 노조가 이겼다고 파티할 때 나는 우리가 죽을 거란 걸 알았어요. 공장이 안 돌아가는데 누가 밥을 먹으러 옵니까? 더 처참한 건 하청업체들입니다. 포항 공장에 부품을 납품하던 중소기업들은 줄도산 위기입니다. 그들은 노조가 없어서 파업 한번 못 해보고 고래싸움에 등 터진 새우처럼 조용히 말라 죽었습니다. 대기업 노조가 파업가를 부를 때 하청업체 직원들은 해고 통지서를 받으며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가정은 또 어떻습니까? 포항에서 사실상 쫓겨나 인천으로 올라온 가장들은 이제 인천 공장마저 반토막 나자 갈 곳을 잃었습니다. 아빠, 나 아이폰 사줘 하던 철없는 자녀들도 이제 눈치를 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대제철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잔혹하리만큼 명확합니다. 시장은 도덕이나 떼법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자본은 시끄러운 곳을 떠나 조용한 곳으로 흐른다. 중국산 저가 공세라는 거대한 경제적 쓰나미 앞에서 댐을 보수할 생각은 안 하고 댐 관리소장 멱살만 잡았던 사람들. 우린 특별하니까, 우린 킹산직이니까, 법보다 위에 있으니까. 그 오만이 결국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자본은 냉정하게 떠났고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사회와 힘없는 하청업체, 그리고 노조원 자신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의도 어딘가에서 혹은 또 다른 공장에서 머리띠를 메고 투쟁을 외치며 회사의 경영권에 간섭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부디 이천이십육 년 인천공장에 저 싸늘하게 식어버린 굴뚝을 똑똑히 보십시오. 시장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고 밥그릇만 챙기려다가는 결국 그 밥상 자체가 엎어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그리고 파티가 끝나면 계산서는 반드시 청구됩니다. 지금 그 계산서를 받아든 현대제철 노조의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하이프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